안녕하세요. 편의점 도시락 먹는 파트너 비제이 편도파비 릴렉스입니다. 하루 두 끼 편의점 도시락만 먹어요. 제가 오늘 먹어볼 도시락은 GS25 명절 도시락입니다. 이게 이제 설 한정 판매인데 꽤 비싸요. 칠천오백 원입니다. 칠천오백 원이나 주고 편의점 도시락 먹어야 되냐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게 메뉴예요. 위에 보이시죠? 갈비찜, 잡채, 사골 떡만두국, 새우튀김, 산적, 동그랑땡, 해물 고추전, 너비아니. 엄청 많아. 아, 냄새 죽인다. 자, 명절 도시락 오픈. 자, 갈비찜, 잡채, 아래 잡채가 있어요. 그리고 뭐 여기 보시면은 그 전 종류들, 뭐 산적이나 동그랑땡, 해물고추전, 너비아니까지 이렇게 있고요. 새우튀김 두 마리, 그렇지, 뭐 볶음김치랑 미나리, 볶음김치, 미나리, 숙주나물, 그리고 버섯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메인, 오늘의 메인 사골 떡만두국인데 만두가 엄청 큽니다. 보이시죠? 아우, 맛있겠다. 저 떡만두국부터 조리를 해야 되는데 원래는 사골 베이스예요 이게. 이걸 넣고 뜨거운 물을 넣어달래. 근데 귀찮아서 어떻게 뜨거운 물을 막 하고 그럽니까? 예? 편의점 도시락 먹는 이유 첫 번째, 간편하죠. 둘째, 싸다. 뜨거운 물을 부으랬는데 왜 이 물을 붓냐? 이게 삼 분, 삼 분 돌리면 될 거야 아마도. 이거 우선 돌려보자. 자, 다 돌렸어요. 개봉 박두! 하, 김 모락모락 나는 거 보세요. 진짜 맛있겠죠? 이거 보세요. 어, 비주얼이 이렇습니다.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만둣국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는데 지금 아, 국물 애져요 진짜. 자, 국물 애져요. 떡도 하나 먹어봅시다.
음, 어, 쫄깃해. 좀 걱정했어. 원래 뜨거운 물 부어야 되는데 그냥 전자레인지에 넣 돌려가지고. 근데 아주, 예, 아주 아주 잘 익었어요. 진짜 쫄깃쫄깃합니다. 떡이. 만두가 진짜 이 봐, 이, 이 봐요. 이게 두 개 들어있어요. 이 만두가. 거북선이야 뭐야? 거북선이야 뭐야? 진짜 크, 크다니까? 뭐부터 한번 손대보지? 새우, 새우 먹읍시다. 새우 한 마리 먹읍시다. 소스 무슨 소스일까요 이게? 매콤해. 칠리 소스 아세요? 칠리 소스. 저는 먹겠습니다. 음, 음. 새우튀김인데 사실 새우튀김 같진 않아요. 근데 요즘에 할머니가 새우전을 해주세요. 새우전. 그 맛 같아요. 그 맛. 아, 자, 그리고 갈비. 우리 갈비찜. 뭐 이렇게 크냐? 갈비 빠질 수가 없죠. 명절상에. 진짜 명절 도시락 니값 하네요. 음, 그냥 간 맞습니다. 진짜 그냥 간이 맞아요. 기름, 기름 냄새 난다. 기름 냄새. 맛있는 냄새. 이게 콩나물이냐 숙주냐? 콩나물이야? 음. 그리고 버섯. 버섯 볶음인데 이게 어떻게 버섯이야? 완전히 혓바닥 위에서 백덤블링 해버리는데요? 왜 이렇게 탱글탱글하지? 완전 곤약 젤리야 이거. 버섯이 원래 이렇게 맛있습니까? 떡 어딨니 떡. 막 분식집 같은 데 가면은 떡만두국 한 육천 원, 칠천 원 하나요? 이거, 이거 하나가 이 한 그릇을 이천 원에 팔아도 무조건, 무조건 팔려. 아, 분식집 떡만두국보다 훨씬 맛있는데 사골 그 액상 스프가 엄청난 신의 한 수네요. 동그랑땡도 하나 봐. 씨, 젓가락이야. 여러분 동그랑땡 좋아하십니까? 어, 냄새 봐. 맛있겠지? 이거지, 이거지. 이거 고기 동그랑땡 야채 조금 들어가고 잘 구워졌어. 진짜로 잘 구워졌어. 잡채 한번 먹어봅시다. 잡채. 명절엔 또 잡채가 빠질 수가 없죠. 이게 그냥 막 싱겁고 밋밋한 그런 잡채가 아니라 갈비찜 소스가 같이 음, 버무려져 있어가지고 간이 딱 맞네. 진짜 갈비에 버무린 잡채 맞습니다. 아니 위에 메뉴들 <laughs> 쭉 나열해놨잖아. 이것만 봐도 편의점 클래스가 아니야. 만두 먹어봅시다. 만두. 거북선 만두. 아니 이 크기를 좀 보세요 여러분. <laughs> 아니 말이 안 되네 진짜. 진짜 탱글탱글.
음, 꽉 차있네. 밥 그냥 들어간다 이거. 원래 떡국 먹으면 밥 안 먹잖아. 근데 이 국물이 그 떡국 국물이 아니라 사골 국물이라 그런지 약간 그런, 그런 느낌이야. 사리곰탕면. 음. 이게 뭐게? 너비 아니면 너비 아니. 야, 고기 맛이 나는데? 아, 고기지? <laughs> 고기구나. 맞다. 아, 이것도 맛있네. <laughs> 밥 먹는데 웃기지 마. 아, 근데 어떻게 칠천오백 원 클래스지? 그리고 이거 이거 되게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들? 해물 고추전입니다. 해물의 냄새가 느껴져요? 해물이니까. <laughs> 약간 기름지고 겉에가 바삭합니다. 휴게소 가면은 해물 핫바 있잖아요. 그거 많이 봤지? 무슨 핫바 코너에 해물 고추 핫바. 딱 그 맛이야. 느끼할 것 같은데 고추가 뒷맛을 딱 잡아주네. 깔끔하게. 명절에 빠질 수 없는 산적. 근데 아쉽게도 꼬치가 없어요. 꼬치가 맛살이랑 햄이랑, 이게 색깔 보면은 파 같죠? 근데 파가 아니에요. 고추 어묵이라 해야 되나? 뭐 그런 식이고, 다시 햄이랑 맛살 이렇게 했는데, 명절 때 먹을 때 항상 꼬치에서 꼬치 쫙 빼가지고 꼬치를 쫙 빼가지고 맛살이랑 햄만 먹고 파는 싹 다 상에다가 어질러 놓고. 이게 명절 도시락이라는 타이틀 때문에 좀 시골집 간으로 만들었나 봐. 근데 아직 반찬 이렇게 많이 남았는데 밥 남은 거 보이십니까? 밥 양? 반도 안 남았어요. 항상 편의점 다른 도시락들 먹으면 밥을 다 먹기 전에 반찬이 다 없어져. 근데 진짜 버릴 메뉴가 하나도 없어요 여기는. 일반 도시락에 거의 두 배 가까이 되는 가격이잖아, 칠천오백 원이면. 근데 그만큼 값어치를 하는 것 같아. 더해. 가성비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일반 편의점 도시락들은 못 비벼 여기다가. 이것보다 더 비싼 도시락들 많잖아요. 편의점 도시락 말고 배달 도시락 중에 막 만 천 원 막 이런 거. 그런데도 무조건 비벼요. 진짜 비빌 수 있어. 엄청 알찹니다. 약간 그 편의점 도시락 하면은 그냥 배부르게 간편하게 잘 먹었다 이런 식인데, 오늘 이 도시락은 진짜 맛있는 든든한 한 끼 같아. 제가 볼 때 지에스 이십오에서 설 특선 한정 판매 명절 도시락 만든 이유가 저처럼 이, 이 자취하는, 자취하는 거지 새끼들 명절 분위기 좀 내라, 열심히 살아라 하는 차원에서 좀 자선 사업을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뭐가 남을까? 지금 당장 집에 전화합시다. 힘들게 명절 준비, 응?
하지 말고 내가 준비하겠다 이렇게 얘기해놓고 온 동네 지에스 돌아다니면서 명절 도시락 한 열 판 사다가 갖고 가면, 야, 푸짐한 떡만두국 열 그릇에 <laughs> 갈비찜 이만씩 한 거 열, 열 개 모으면 한 이만큼 될 거 아니에요? 전도 네 개씩이니까 그러면 사십 개, 사십 개, 새우튀김도 스무 마리 그냥 그릇에 담기만 하면 될 거 아니야. 잡채도 양 이렇게 있고. 어, 괜찮은데? <laughs> 이번 설 명절상은 이걸로 합시다. 자, 근데 갈비가 남았는데 크기 봐라, 크기. 이거, 이거 진짜 남나 이렇게 해서? 근데 내가 볼 땐 진짜 이거 하나 사서 햇반 하나 사가지고 친구랑 나눠 먹어도 될 것 같아. 혼자 먹기에 너무 부담스럽지 않나 이거? 갈비도 큰 조각 두 개 있지. 새우도 두 마리, 만두도 두 개. 저는 조금 싸울 수 있겠다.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자기가 먹고 싶은 거 하나씩 정하게 하면 되겠다. 그지? 진짜 엄청난 클래스면 이거는 자, 음식, 음식, 제대로 된 음식, 식사야. 편의점 도시락 주제 이런 생각 가질 수도 있는데 아니야. 어, 진짜 한, 진짜 한 만 삼천 원어치 먹은 것 같아. 우선 메뉴가 너무 많아. 누가 만들었을까? 야, 진짜 너무 맛있어서 콧물이 다 나네. 다 먹었어요, 여러분들. 와, 근데 맛있다. 진짜 맛, 진짜 맛있게 먹었다. 자, 오늘 식사는 GS25 명절 도시락을 먹어봤습니다. 와, 애졌다. 쌉지렸다, 진짜. 어, 어, 맛있게 먹었어요. 감사합니다, GS25. 이건 제 돈 주고 사 먹은 겁니다.